어우, 여기 있는 게 지땡이네. 어. 아, 이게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, 아유. 이 영하 25도까지 버티잖아, 이게 종이. 영하 25도까지 버티는 종인데. 딱 뿌리만 잘 내리면.
아, 이것도 내놨는데.
저게 무슨 야자더라, 이게?
이것도,
밖에 있는 야자가 아니라 무슨 야자인데, 저것도 야자인데.
이거 뭐야?
하여튼 이게 이쁜 건 있는데 이게 광고가 돼야 되는데 이름 몰라.
이것도 찍어, 이것도 찍어.
어. 이게 무슨 야자지, 이게? 어우, 이게 테이블 야자인가? 테이블 야자 먹은 것 같은데, 테이블 야자? 테이블 야자 중에 큰 종이 있던 것 같은데. 어.